안녕하세요. 저는 강남세브란스병원 피부과에 재직 중인 노미령입니다. 오늘 주제는 피부암 중에서 흑색종에 관한 내용입니다. 흑색종이라고 하면은 피부암 중에서 세 번째로 가장 흔한 암이긴 한데요. 피부암 중에서 가장 악성도가 높은 암이기도 합니다. 흑색종은 어떻게 보였을 때 내가 의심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과연 예방을 할 수 있는 팁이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색종은 멜라닌 세포가 분포하는 어디든 우리 몸의 전체에 다 생길 수 있습니다. 흑색종을 분류를 하자면은 피부에 생기는 피부 흑색종, 점막에 생기는 점막 흑색종, 그 다음에 눈 안에 망막에 있는 멜라닌 세포에서 발생하는 망막 흑색종, 마지막으로 손발 그리고 손톱, 발톱에 발생하는 말단 흑색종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서양인에서 가장 흔한 것은 바로 피부 흑색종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환자의 경우에는 말단 흑색종이 가장 흔합니다. 발생 부위로 보면은 발바닥이 가장 흔하고요. 그 다음이 손톱, 발톱, 그 다음에 손바닥으로 흔합니다. 가장 흔한 발병 요인은 자외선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사실 우리나라 환자들에게서 흔한 손톱, 발톱이나 손, 발바닥은 자외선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최근 연구에 따르면은 말단 흑색종의 경우에는 외부적인 자극이나 아니면은 압력에 의해 가지고 이 악성 흑색종의 발생에 영향을 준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들에게 물어보면은 예전에 이쪽 발을 한번 다쳤던 적이 있다, 아니면은 발톱이나 손톱을 찌인 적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 자각 증상을 얘기를 하는데요. 예를 들어 이 부분이 아프거나 가렵거나 하면 피부암을 의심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피부암이나 어떤 암이든 이런 통증이나 가려움증의 자각 증상은 거의 없습니다. 물론 진행이 돼서 통증이 발생을 할 수 있지만 대부분의 피부암은 아무런 자각 증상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 병변의 모양이나 변화 양상에 대해서 조금 잘 보시는 게 진단을 하는데 가장 중요합니다. 많은 환자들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서 과연 흑색종은 내가 원래 있던 점이 변화해서 생긴 건지 아니면은 갑자기 어느 날 생겨서 생기는 건지를 물어봅니다. 그거에 대한 대답은 바로 후자입니다. 즉, 대부분의 경우에는 새로운 병변에서 발생을 합니다. 큰 점들을 갖고 환자들이 내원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점들은 이제 과거력을 물어보면 굉장히 오래 갖고 있었다, 때에 따라서는 태어났을 때부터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걸 봐서 선천성 모반이 진단명입니다.
선천성 모반의 경우에는 오랜 기간 갖고 있었고 어떤 모양이 크게 변화를 하지 않습니다. 다만 아이가 성인이 되면서 몸의 크기가 커지면서 비례적으로 커지는 경우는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서는 암이 발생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거대 선천성 모반이라 선천성 모반의 크기가 20cm 이상인 경우를 일컫는데, 이런 경우에서만 나중에 이제 커가면서 악성 흑색종이 발생할 리스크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악성 흑색종을 진단을 하기 위해서는 A, B, C, D, E 체크리스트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점이 다음과 같은 5가지 기준에 부합을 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A는 바로 asymmetry, 바로 비대칭성이라고 하는데요. 반으로 갈라서 접어봤을 때 대칭이 아닌 것이 악성 흑색종을 의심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바로 border, 테두리입니다. 불규칙적이고 굉장히 삐죽삐죽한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색상입니다. 색상이 한 가지이냐 아니면 여러 가지이냐가 중요합니다. 한 가지 있는 경우에는 대부분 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번째는 diameter, 즉 직경이 되게 중요한데요. 직경이 악성 흑색종의 경우를 의심을 할 때는 대부분 6mm보다 큰 경우를 우선 의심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에볼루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원래 있었던 병변인 것 같은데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이게 과연 변화하는지 안 변화하는지를 중요한데, 그 변화 양상이 대칭적이라면 큰 문제는 없겠지만 비대칭적으로 색상도 이상하게 커지는지 아니면 변화하는지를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5가지 체크리스트가 하나만 만족한다고 악성 흑색종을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대부분의 이 여러 개의 조합이 모두 다 악성 흑색종에서 보입니다. 흑색종들은 사실은 일반인들 봐도 아, 이거 너무 이상하다라고 느껴질 수 있는데, 다음 같은 예들은 굉장히 조기에 진단한 악성 흑색종입니다. 보시면은 점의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고 약 6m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조금 자세히 보면은 아까 얘기했던 A, B, C, D, E 룰이 다 적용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크게 적용이 되는 거는 보면은 대칭적이지 않다라는 점, 그 다음에 주변의 테두리가 울퉁불퉁하다는 점, 그리고 아주 자세하게 보면은 색상이 여러 가지이다라는 점이 들 수가 있습니다. 예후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악성 흑색종의 그 암세포가 얼마나 많이 안쪽으로 침범을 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넓게 분포가 되어 있지만 이게 깊이 들어가지 않은 경우에는 굉장히 1기 또는 2기로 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다만 이게 작더라 하더라도 깊이 침범한 경우에는 예후가 더 안 좋은 경우로 되어 있습니다.
어떤 암이든 원발성 병변은 수술적인 제거가 원칙입니다. 악성 흑색종의 경우에도 피부에만 국한된 1기 또는 2기의 경우에는 수술적인 제거 후에 추적 관찰이 지금까지는 원칙이고, 임파선으로 전이된 3기나 아니면 타 장기로 전이된 4기의 경우에는 전신적인 약물 치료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어떤 진행을 억제를 하는 방향으로 많이 가고 있습니다. 아주 초기일 때 발견을 한다면 수술로만 완치가 가능을 합니다. 따라서 조기 진단을 하기 위해서는 내 몸에 있는 점들에 대해서 조금 더 면밀히 관찰을 하고 A, B, C, D, E 체크리스트에 대해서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은 충분히 조기 진단을 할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피부 흑색종을 예방을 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예방 방법은 바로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하게 그리고 열심히 어릴 때부터 바르는 것입니다. 자외선 차단제의 경우에는 일상적으로는 SPF 한 30 정도, 그리고 UVA를 차단을 같이 하는 자외선 차단제를 얼굴 전체를 바르기 위해서는 손톱 한 마디 정도의 양을 짜서 골고루 펴주시면서 외출 20분 전에 바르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다만 굉장히 햇빛을 많이 받거나 야외 활동이 많은 분들의 경우에는 이게 다 한 번 발라서 되는 거는 아니고요. 2시간마다 다시 덧바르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것은 특히 더 강조를 하고 싶은데요. 이 자외선 차단제를 바른다는 것은 암 예방을 할 뿐만 아니라 사실 피부 노화에 있어서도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바르는 것을 사실 습관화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최근 젊은 층 사이에서 인공 태닝이 굉장히 유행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인공 태닝도 또한 악성 흑색종 뿐만 아니라 다양한 피부암을 일으키는 유해 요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인공 태닝은 절대로 권하지는 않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제 외래를 내원을 할 때 암 진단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내원을 하게 됩니다. 사실은 점인 경우가 더 많아가지고 본인에게 불필요한 두려움을 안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제대로 된 진단과 치료를 통해서 일단 불필요한 두려움을 없애고 암이라고 한다면 적절한 치료를 통해서 충분히 완치가 될 수 있으니 모두 두려워하지 말고 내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